Let it go!
아, 또 온다. 저 또 어디 가지? 아, 왜 도망갔어?
같아서. 야, 오늘 왜 신흥고 왔냐? 나 입학하는 거야? 아, 예, 신흥고구나? 어, 예.
잠깐 잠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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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부인이세요?
아, 네. 아, 저 들어가려고.
아니 외부인이세요?
아, 예, 외국인이죠.
외부인 저기 등록증 쓰셔야 돼요. 등록증.
등록증? 아, 저 출생신고요, 출생신고.
학교 학교 출생신고를 하러 왔다고요?
주민등록, 주민등록. 아, 이렇게 등록증 안 나와. 와, 뭐야. 왜 학생이시냐? 이쁘게 잘 돼 있네. 어? 여기 학생이시인데 공부해도 돼요?
괜찮죠.
아, 혹시 죄송한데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재정통계부 차장 고찬영이라고 합니다.
그건 뭐 하는 부서예요?
저희 부는 뭐 배지 만들고 딱히 하는 건 없어요.
그 카트라이더 배지?
아니 그게 아니라 배지요, 배지.
아, 쓸모없게 보이네요. 아, 우리 일 가르쳐준 학생 언제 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학생회장입니다.
오, 당신 학생 대가리?
아니요, 학생회장이요.
그러니까 대가리요.
회장이요, 회장.
대가리!
회장!
대가리!
회장!
대가리! 그래서 저 오늘 여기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학생회 활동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어? 뭐 하고 계세요?
학생들의 인성과 인권을 위해 열심히 문서 작업 중입니다.
아, 아, 그럼 인성 인권부인 거예요?
아니요, 인권복지부예요.
아, 인권복지부구나. 인권복지부에서는 뭐예요?
인권복지부에서는 스마트폰 규정 개정을 위해서 여러 가지 캠페인하고 스마트폰 유씨씨를 만들어서 개정을 홍보했고 공청회를 열어서 여러 가지 의견을 들음으로써 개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많이 일하면 많이 힘들겠네요. 그럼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 어, 이번엔 어디 가는 거예요?
우리 학교 최고의 예술인들이 모여있는 문예창작부로 가는 거예요.
오, 기대되는데? 어? 애기야, 여기서 뭐해? 혹시 자기소개 해줄 수 있어?
저는 문예창작부장 김현태입니다. 네, 저희 문예창작부에서는 학생회 포스터 제작하고요. 네, 학생회실 리모델링하고 이런 거 해요.
음, 그래서 그림을 잘 그린구나. 지금 그리고 있는 건 뭐야? 아, 야, 이거 저작권 안 걸려?
고등 국어 영역 독서 수능 특강 팔천이백 원, 중고 스프링 노트 천 원. 야, 이건 뭐 체크카드에서 돈이 나왔는데 어디서 나간 거냐 이거?
음.
만 삼천 원이 나가는데 어디서 나가는지 안 써있는데?
평모 없으면 안 되는데 이거?
일 처리 제대로 안 하네. 아이.
어, 어. 어, 저 아까 뵀던 분 아닌가요?
또 왔네.
어, 저 왼쪽에 있는 분 처음 보시는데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재정통계부 부장 임동현입니다.
아, 재정통계부요? 그 아무것도 하는 일 없다는.
예? 아니, 저희는 배지 제작, 설문조사 통계, 동아리 발표회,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했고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누가 그런 소문을 내고 있죠?
오, 저 뒤에 계신 분이. 안녕하세요, 인터뷰 왔습니다. 아, 네. 저 죄송한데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저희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한 일은 이제 기획총괄부와
저 뭐 보는 거야?
그 협력해가지고 이제 급식 추천제를 했고요. 학생회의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장소도 협력하면서 올해는 정책 공모전을 할 계획입니다. 아, 그리고 찬조팀 섭외됐어요.
어? 그 댄스팀 뭐야, 댄스팀?
<laughs> 네.
어, 안녕하세요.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오, 뭔가 역사서 같은 거 적고 있네요?
아, 저희는 아, 지금 다운실록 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다운실록? 막 조선왕조실록처럼 그런 거예요?
네. 아니, 다운실록은
아, 그게 아니라 다운실록은 학생의 활동과 소감들을 기록한 기록물이에요.
음,
게다가 저희 부서는 기록, 행정 관련해서 담당을 하고 있고, 작년에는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한 성명문을 작성했고, 신흥고등학교에 관련된 나무위키 정보를 수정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꺼무이.
어, 저분이 소통홍보 부장이 아! 갑자기 대박!
네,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보경 씨. 혹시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저는 책으로 따뜻한 세상을 만드는 사람들. 한 학기 동안 저희 소통홍보부에서 한 활동은 와, 여기 뭐야? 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처음 오셨어요?
아, 네, 처음 왔습니다.
아, 이름 어떻게 되시죠?
아, 저 방금 전에 온 김보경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예.
저는 기획총괄부장 이호웅이라고 합니다.
아, 아니요, 처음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와, 스미스홀? 여기 뭐 하는 데예요?
아, 여기가요. 그 이제 스미스홀 이제 백이십 년 역사를 갖춘 곳 중에 가장 이제 자랑스러워할 만한 곳이 신흥고가 음. 스미스라는 그 목사님 오셔서.
일단 앉아서 얘기하시죠.
어, 어, 너무 너무 신선한데요?
네. 아유, 죄송하지 않습니다.
어, 혹시 기획총괄부에서는 어떤 행사를 진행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희가 삼월 초부터 이제 신입생 환영 정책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음.
그 학생들이 원하는 메뉴를 급식에서 먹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급식 추천제를 저희가 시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 급식 추천제요?
네, 좋겠죠.
어, 급식 그러면 술도 되는 거예요? 오이씨! 어?
저희 학생회 다온은 이렇게 더 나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학생 자치를 통해 더 나은 민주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학생회 다온에 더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